예!
자, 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
마크.
마크 아니에요. 잠깐만요. 땅구님 언제 그거 할 때? 언제 초대했대?
하나, 하나, 하나,
그 아케이드 모드에 그, 그거, 어?
하나, 하나, 하나,
아, 이 모드가 나왔네. 어, 이게 카트라넥인데, 이거?
하나, 하나.
랜덤 카트, 어? 카트라넥 타고 있어, 나. 나 카트라넥 타고 있어. 뭐야?
랜덤 카드 나왔어?
과연 뭘까요? 어? 질풍?
아!
이게 운이 좋다고요?
쓰레기. 왜, 어떻게 나왔는데?
아니, 운이 좋다고 또 그냥.
뭐라고, 어떻게, 왜, 어떤 멘트로?
운이 좋네요. 그냥. 그, 글씨로 떠, 그냥.
자, 제작자가 플레이합니다. 자, 갑니다.
아, 나 이미 못하는데?
그러면은 오늘 플레이할 거는 버튼 잡기 일, 버튼 잡기 이,
아, 근데 질풍, 질풍 쳐, 와, 저, 와, 저 사람 백기사야!
다음에 어, 뭐지? 버튼 잡기 이 하고, 이 상품에 제작자가 하나, 어,
아, 진짜. 처음에는 카트라넥 타고 있었는데, 아. 렉 양해 부탁드립니다.
음, 이게
야, 이 밀치지 마.
첫 장이죠. 그거는 제이알이는 모르겠지만, 근데 쟤도 길을 너무 많이 만들어서 모르거든요.
역시. 드래버더, 나이스.
올라가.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이렇게 막혀있으면 아니야. 저쪽이 반대쪽이, 이쪽이야.
음.
여기 지나면 철문 두 개가 나오거든요. 철문이,
야, 애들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? 나 이렇게 못했는데?
아, 여기 뭔가.
인정하면 구독 눌러주세요.
여기다. 아, 여기 맞아, 여기 맞아. 내가 빼갔거든요.
톡톡이.
아마도 다시 바꾸긴 했는데, 어쨌든.
악, 렉.
그냥 그 다음은
악, 걸렸어.
저거는 점프 도약이랑 신속도
나 진짜 못하는데 왜 일 위지?
신속도.
아니, 유리님.
네?
재밌긴 재밌거든요, 이게?
네. 이렇게 칸
근데 왜 이렇게 재미없지? 아니, 애들이 너무 못해서 재미없어.
이거는 버튼 잡기
리타 시킬 것 같은데?
시작은 됩니다.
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.
자, 레디.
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.
고. 자, 무슨 여기 하나.
아, 뚝배기!
그 다음에 여기 두 개. 여기 세 개. 여기 네 개.
여기 다섯 개. 여기 여섯 개. 응. 일곱 개. 그 다음에 저기 여덟 개.
저 지금, 저거 지금 이 등 저거 에이아이 같은데 왜 지고 계시지?
너무 쉽죠?
이분들?
자, 여기서 이렇게 시작합니다.
스키는 안 껴지네? 아닌가? 내가 안 낀 건가?
자, 시작. 하나. 올라가. 아이.
네, 끝났습니다.
올라갑니다. 올라갑니다.
좋아요. 이거 신기록 뜨면 완전 레전드죠?
그 다음에 여기에 한 개. 그 다음에 하얗게 됐거든.
와, 딱 삼 등까지 들어왔어.
저기, 저기 한 개.
와, 사 등은 안 보여. 와, 삼 등 백기사 타는데 지다니.
그 다음에 떨어지고 네 개.
삼 등 백기사 타는데 졌어요. 너무 못하지 않습니까? 와!
뒤 다섯 개. 하나, 하나, 둘,
한번, 한번 에이아이들이랑 한번 해볼게요.
셋. 아이고, 네 개 지났네요.
저 진짜 카트라넥 타고 있는 것 같은데?
어, 그 다음에, 음, 아이고.
에이아이를 못 초대?
네, 여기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
그럼 무조건 숫자으로 해야 되겠, 빠른 시작으로 해야 되네.
아, 여기, 어우, 여덟 개. 너무 쉽죠?
얘 이분이랑 친추해. 이분 칠린저야.
점프는 쉬운데? 어, 시작이 좀 늦었는데.
나 그 와중에 추방당했어. 어. 이거 꽤 재밌네요.
뭐야, 점프 방향.
꽤 재밌어요.
하고 신속. 어,
카트라넥.
이거,
지금 카트라넥을 타고 있습니다. 어, 아이템이야?
여기는 그거 없나?
우와, 은활검 좋아. 은활검 진짜 좋아요. 아니, 괜찮아요. 어, 근데 내가 싫어하는 맵이네. 괜찮아.
느린다.
다른 분들은 못 탔을지 궁금하네. 아니, 지호님 나가셨는데? 아닌가? 그 폰이 엄청 안 좋은 건가? 지금 저도 느리게 됐거든요. 폰이 안 좋아서. 나갔어.
으, 안 돼!
지금 유비님은 좀 소리를 크게 하네요.
으아! 올라왔네?
왜 이렇게 늦게? 아, 그거 한 거구나. 나이스. 상대방 나갔어요. 오! 상대방 두 명이나 나갔어. 나이스. 그러면 거의 터치. 오케이.
점프.
그럼 끝났죠?
아,
야, 다 떨어졌어.
뜨. 아니, 솔직히 아니지.
아, 아. 와, 지금 두 명이, 와, 이러면, 이러면 답이 없어. 아, 언제.
이거 땡겨.
어, 렉, 렉. 어, 렉 좀 너무 심하니까. 아, 찌릿찌릿. 던져! 오케이! 저 사람 미사일 두 대 맞았어.
이거 좀 여기 있으니까. 여기서. 어! 여기서.
뚝배기.
안 해.
여기서 한번 백샷 날려줘야죠.
놀이터.
와, 백 샷 지렸고. 그 대신 안 맞았고. 아닌가? 맞았나? 찌릿찌릿. 나이스. 찌릿찌릿 찌릿 찌릿.
아, 이겼다.
찌릿. 오케이. 나이스. 오. 또 잘한다. 지금 꿀 바이.
잠시만. 어? 이게 뭐?
이겼다!
야, 이거
무자 내 미사일을 받아라.
준혁, 이거 봐봐.
아, 왜요? 유미님.
여기가 네 칸이잖아요.
네.
근데 그냥 걸어서 점프 뛰잖아요? 된다요?
된다요는
봐봐. 건다. 걷는다. 걸어.
그럼 팔 단 점프도 되겠는데?
그러니까 팔 단 점프 되겠어.
오, 삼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어, 다 나갔어요. 제노를 사용하는데 카트라넥.
오, 이게 되겠다, 이거.
아니, 님은 저 카트라넥 타고 있어요. 카트라넥.
이거 몇 명 있어야 돼요?
무조건 두 명이요. 에이, 안 돼요.
에이아이는요?
나 그럴 줄 알았어.
그럼 다 막은, 다, 다 막은 다음에 그거 하면 안 돼?
막, 막판 갈게요.
다 막은 다음에 십 초 그거 되잖아. 타임 그거.
응.
그, 그걸로 하면 되지 않나?
아닌데?
봐봐. 아니, 다 막아놓고. 나 에이아이 되네. 진짜 짜증나. 뭐야 이게. 아, 아직 안 나온 것도 되네?
그런가 봐. 어, 무한? 무한 부스터야, 근데! 아니, 근데 무한 부스터야!
파라곤까지 아이템 같은데?
어.
칠 킬로미터.
원래 나 이거 안 되는데. 이거 저 사람 그거 현질 카트 탔어. 와, 좋겠다. 어? 어? 뚝배기. 무슨 푸, 초보자 격충도 있는 것처럼. 오케이?
안 찍어.
좋, 괜찮! 아, 렉 때문에 못하겠어. 아, 뚝배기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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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시, 렉 심하면 구독, 아이, 구독이래. 싫어요 눌러주세요. 아! 렉이 걸리, 아이! 아! 디펜스 시켜서, 아니, 죽일 수 있었는데. 드래프트? 오케이. 간다, 아, 아, 간다, 드래프트! 아,
오! 큰 껌에서 너는 큰, 아니, 큰 못하겠다. 아, 이거 안 되네.
어, 야.
어, 됐다.
와, 렉 너무 걸리는데? 아, 데이터를 써서 그런가?
이건 다섯 칸도 되겠다.
원래 데이터 쓰면 더 빠른 거죠.
으아!
아, 너무 부리쳐, 렉 때문에.
왜 저래?
형아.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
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유바!